오늘 말씀, 우리가 지금 살피고 있는 말씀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에게 나타나는 증거가 무엇인지 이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겁니다. 이것이 필요해요. 점검해야 할 필요가 있고 이것이 우리의 삶으로 드러나야 할 필요가 있죠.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나는 구원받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착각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경우가 있고요. 저도 그랬고. 그래서 이런 시간들, 이런 작업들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변화가 있다라는 얘기를 했고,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오늘은 제목이 이웃사랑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 보시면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음과 뜻과 힘과 목숨을 다해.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너무나 중요한 계명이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당연하게 그리스도인이라면 일어나야 하죠. 여러분 다 동의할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곧 이웃을 사랑하는 것과 동일한 것처럼 말씀하세요. 둘째도 이와 같으니. 둘째가 지금 뭐지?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목숨을 다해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사랑해야 되는데 그것처럼 이웃도 사랑하래요. 무엇이 더 중요합니까? 무엇이 더 중요하다 할 수 없습니다. 왜? 둘 다 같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곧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의 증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구원받은 사람의 당연한 증거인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에 나타나야 하는 삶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39절에 보시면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 말이 뭐냐면, 그러니까 구약 성경은 율법, 모세오경이 율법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 뒤에 나오는 선지자들의 모든 계명들, 즉 구약 성경 전체가 이것을 가리키고 있다. 뭐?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여러분 구약 성경을 쫙 이렇게 짜면은 한 단어가 딱 떨어져요. 사랑. 두 단어로 떨어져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게 뭐예요? 10가지 계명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같아요. 이 두 계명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입니다. 하나님은 번제와 제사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인애를 원하노라. 인애라는 말이 뭐예요? 사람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의 연관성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과 이웃 사랑은 구분할 수 있어. 근데 이게 떨어져서는 안 된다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없다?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도 그럴 수 있죠. 교회에 와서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막 예배하고 막 그런데 정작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관심이 없고 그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반대로 이런 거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관심이 많아. 막 와가지고 친구들하고 교제하고 막 이런 것은 관심이 많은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관심이 없는 사람도 있어. 여러분 이것은 떨어져서도 안 되고 떨어질 수 없어요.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하나님의 사랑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것으로 인해서 일어나요. 여러분, 제가 이것을 강조하는 이유는 방금 얘기했지만 이 둘 중에 치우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여러분, 때문에 이것은 구원의 증거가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하는 건데 그 하나님의 사랑을 누가 할 수 있어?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할 수 있어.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이 그것을 할 수 있다고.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를 경험한 사람이 그 사랑을 할 수 있다고. 그러면 그 사랑은 구원의 증거가 돼요. 반대로 얘기해보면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면 구원받은 사람이라 할 수 없지. 이웃 사랑도 마찬가지인 거죠. 이웃을 사랑한다는 개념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그것이 구원의 증거가 됩니다. 구원의 증거이어야 하고, 여러분, 우리 보통 여기서 우리 세상에서 사랑이라 하면 뭐 핑크색 이렇게 하트표 이래가지고 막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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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생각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뭐 그런 부분도 있죠. 근데 궁극적으로 본질적으로는 거리가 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피비린내가 나는 사랑이에요. 희생이 있어요. 대가지불이 있어요. 세상의 사랑으로 그저 자기를 위한 사랑을 하면서 내가 사랑한다고 얘기할 수 없는 거죠. 분명히 구별해야 됩니다. 세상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은 달라요. 여기서 말하는 이웃 사랑이란 건 하나님의 사랑, 아까 얘기했지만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어. 그렇게 사랑하는 거야. 세상이 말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여러분, 때문에 이것은 구원의 증거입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그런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세상에서는 결코 경험할 수 없는 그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 사랑할 수 있어요. 때문에 그것은 구원받은 사람의 증거입니다. 또 다른 식으로 얘기를 해볼까? 예수님이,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하면 어떻게 배워요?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고 배워. 그렇죠. 예수님이 계시다고 배워. 그 예수님이 누군데? 한평생 어떻게 사셨어? 사랑하며 사셨어요? 소외되고 가난한 사람을 찾아가서 발도 씻어주고 제자들 십자가에 못 박혀서 달리시면까지 그 사랑을 증명하셨죠. 그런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대. 근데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는데 사랑이 없다면 말이 안 되잖아. 그렇잖아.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데 그 예수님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가 어떻게 살겠어? 사랑하며 살겠지. 근데 만약에 그런 사랑이 없으면 구원받았다 할 수 없는 거죠. 구원받은 사람은 예수님의 영이 있다며 우리 안에. 여러분, 한번 또 다른 식으로 한번 더 얘기해보자. 여러분, 죄의 본성이 뭐지? 죄 하면 자기 사랑, 자기를 위한 거, 그게 죄의 특성이라 했잖아요. 죄가 다뤄지지 않은 사람은 사랑할 수 없어요. 오늘날 우리가 세상에서 밖에 찾을 수 있는 사랑은 다 자기를 위한 사랑이라. 우리 인간적인 사랑은 나한테 유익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했을 때 하나님한테 무슨 뭐가 있었나? 하나님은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신 게, 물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지만 전적으로 목숨을 내어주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전적으로 타인을 위한 거야. 하나님의 보이신 사랑이. 여러분, 달라요. 세상의 사랑과 달라요. 때문에 그것을 아는 자, 그것을 경험한 사람이 사랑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구원의 증거가 됩니다.
이웃 사랑, 형제를 사랑하고 자매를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결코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뭐 하는 자는? 사랑하지 않는 자는 어디에 머물러 있대? 사망에 머물러 있대. 그럴 수밖에 없지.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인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우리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내가 이웃을 사랑하고 있는가? 그걸 점검해야 돼요. 내가 이웃을 사랑함이 있는가? 내가 이웃을 사랑하려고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만 살고 있는 건 아닌가? 점검해야 합니다. 아, 목사님, 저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요. 예배하는 것도 좋고 찬양하는 것도 좋고 말씀과 기도 생활이 너무 좋아요. 제가 그러면 그래, 그러면 이웃을 사랑하니? 이웃을 사랑함이 있니? 십자가도 그렇게 생겼잖아. 여기 세로로 가로랑 생겼어. 이웃 사랑함이 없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그 십자가가 여기 세로만 있는 거야. 가로가 없어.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가 좀 그런 부분에서 소홀히 한 것도 사실이죠. 믿음, 예배 이런 것들은 신경 많이 썼는데 이웃을 사랑하고 세상을 섬기고 이런 것들은 좀 부족한 것도 사실이에요. 그렇다고 여러분도 동일한 전철을 밟을래요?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이웃을 사랑해야 돼요. 형제를 사랑해야 돼요. 어떻게 이웃을 사랑해야 되나? 도대체 그 방법이 무엇인가? 이웃을 뭐처럼? 내 몸과 같이 네 몸처럼 그렇게 사랑해라. 여러분, 실제로 제가 고등부 사역할 때 어떤 친구가 와서 얘기한 겁니다. 실제로 목사님, 지금 오늘 본문에 보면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고 돼 있으니까 먼저 저를 좀 사랑해야 되잖아요, 목사님. 그 얘기가 아닙니다. 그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죄의 본성이 뭐야? 자기 사랑이야. 우리는 이미 충분히 우리를 사랑하고 있어. 이 여기서 말하는 그 말은 그런 말이 아니에요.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은 뭐냐면 우리 스스로를 사랑하는 거는 누가 가르쳐줘서 하는 게 아니야. 너무나 쉽게 당연하게 우리는 스스로를 자기 유익과 자기의 어떤 것을 추구하며 살아요. 우리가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 것처럼 그거는 의문을 가지지 않지. 왜 나는 나 자신을 위해서 살아야 되지? 의문을 조차 갖지 않아. 당연한 것처럼 여겨. 그런 것처럼 네 이웃을 사랑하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지금 하신 말씀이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거는 우리 몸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위해서는 의문을 갖지 않아요. 당연하게 사랑해요. 당연하게 우리의 유익과 우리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요. 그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우리는 그렇잖아요. 왜 우리 부모님을 사랑해야 됩니까? 왜 우리 형제를 사랑해야 됩니까? 왜 친구들을 사랑해야 됩니까? 의문을 갖잖아. 그처럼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그 사람을 자신과 같이 여김으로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 우리의 시간, 우리의 돈 이런 것들은 우리 자신을 위해서 당연하게 쓰는 것처럼 이웃을 위해서도 써라, 이 말이에요. 두 번째, 한 가지만 언급하고 가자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것처럼 사랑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아까도 제가 많이 얘기했지만 세상에서 우리가 흔히 찾을 수 있고 경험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사랑이에요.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위해서 목숨을 버리시고 그렇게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그렇게 목숨을 내어놓고 사랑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전부를 주셨습니다. 그의 몸을 내어주셨어요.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여러분 때문에 예수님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그렇게 사랑하는 거예요. 적당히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그렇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듯이 본을 보이셨듯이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잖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잖아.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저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고는 하지만 우리 그냥 핑크빛 사랑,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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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시간, 우리의 재정, 우리의 몸, 우리의 힘, 우리의 모든 능력 이런 것들을 내어놓고 사랑하며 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도 이게 날이 가면 갈수록 쉽지 않은 말이지만 필요하면 목숨까지 내어놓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압니다. 지하철 예를 들어 어떤 사고가 있는데 어떤 사람이 막 자살하려고 막 죽으려고 하는 거야. 근데 그 사람 구하고 자기가 죽었어. 세상 사람들이 뭐라 그러지? 영웅이라 그래요. 세상 사람들은 알아요. 그 가치를 알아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내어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 알아요. 여러분 이렇게 들으면 그냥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반응이 관심이 없을 수 있어. 왜? 불가능해. 불가능할 것처럼 여겨져. 아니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는다는 것이 그냥 남의 얘기처럼 느껴져. 왜 그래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어요. 당연히. 이것도 은혜로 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의 힘을 의지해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내 힘으로 할 수 없어. 저는 지금도 제 아내를 사랑하기 기도합니다. 저는 제 아내를 사랑할 수 없어요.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간적인 사랑은 할 수 있겠지. 한계가 있어. 지금도 제 아내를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제 아내는 저랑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지금 어떻게 기도하냐면 저를 믿고 신뢰하고 순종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이걸 이렇게 내가 해달라고 기도해보지 않은 사람이라면 아무리 사랑한다 사랑한다 해도 그거는 그냥 세상의 사랑일 뿐이에요. 왜요? 이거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거니까. 우리의 능으로 할 수 없는 거니까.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본을 보이신 것처럼 내가 사랑하려면 내 힘으로 할 수 없어. 결코. 여러분 때문에 성경이 말하는 이 하나님의 사랑과 세상이 말하는 사랑이 때문에 구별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사랑은 나 살고 너 살자잖아. 뭐 남자친구가 사랑한다고 여자친구가 사랑한다고 이거는 어느 정도 나한테 유익이 있어야 돼. 나의 유익이 좀 필요해. 근데 하나님이 말하는 사랑은 내가 사랑하고 싶지 않은 사람을 사랑한 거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할 때 우리를 뭐라 그랬어? 원수라 그랬어. 원수됐던 우리를 사랑하신 거야. 싫어하셔. 가증히 여기시고 대적하신다 했지. 그런데 사랑하신 거야. 원수였어. 가증히 여겼어. 혐오스러워. 그런 존재였던 우리를 사랑하신 거야. 어떻게? 자기 아들을 내어주셔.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겁니다. 때문에 나 살고 너 살자가 아닙니다. 나 죽고 너 살자가 기독교가 말하는 사랑이에요. 나 죽고 너 살아라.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어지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여러분, 저도 자신이 있어서 제가 그런 삶을 100% 막 자신 있게 살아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저도 그렇게 살려고 하는 사람 중에 한 명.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가? 삶의 목적이 달라져요. 삶의 목적이 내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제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대학 왜 가려고 합니까? 직업을 왜 가지려고 그래요?
내가 내 혼자 그냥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그래서는 안 된다 그랬지. 여러분, 그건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어떻게 하면 저 사람들을 도울 수 있을까? 그런 게 있어야 돼. 하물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다. 그렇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이 삶의 목적, 우리가 시간을 쓰는 거, 우리가 우리의 것들을 사용하는 그런 모든 것들이 그냥 우리 자신만을 위해서 해서는 안 돼. 두 번째, 여러분 어디서 어떻게 이 사랑을 실천하며 살 수 있을까요? 우리 가정에서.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 부모님을 사랑하려고 해보신 적 있어요? 그런 것들 사실 고민을 많이 해야 돼요. 학교에서 친구들 사랑하며 살고 있나요? 우리 교회에서 서로 사랑하고 있습니까? 고민해야 돼요. 제가 답을 다 줄 수 없어요. 여러분이 여러분 삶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사랑하며 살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실천하면서 그래 살아야 돼요. 뉴스에 가끔 그런 얘기 나오잖아. 뭐 예를 들면 뭐 아파트 경비하시는 분이 갑질당해가지고 그랬다. 아, 그랬난가 보다. 이렇게 하고 말면 안 돼. 여러분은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런 상황에. 여러분 눈앞에 그런 상황이 펼쳐지면 어떻게 할 거지? 고민해야 돼요. 요새 막 외모주의, 지상주의, 뭐 경쟁주의 뭐 이러잖아. 아, 그냥 그런갑다. 아, 그냥 여기는 뭐 헬조선이네. 이렇게 하고 마는 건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게 아니야. 니는 어떻게 살 건데? 그냥 다른 나라 가면 되나? 여기는 헬조선이니까. 고민하면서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여러분 고민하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이웃을 사랑합니까? 정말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제가 얘기했지만 너무 당연하죠. 어느 누구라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여기 계신 대부분은 여기 와서 예배하는 이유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적어도 조금씩 있기 때문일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간과해서 안 되는 질문이 뭐냐면, 그렇다면 이웃은 사랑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결코 구분할 수 있지만 분리돼서는 안 돼요. 가정과 학교와 삶의 수많은 곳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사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학교에서 친구들이 뭐 왕따 당하는 친구들, 소외당하는 친구들, 여러분은 그냥 관심 없이 그냥 가만히 똑같이 그냥 내버려 둡니까? 세상 사람들도 뭐 이렇게 공익 광고 같은 데 보면 침묵도 똑같은 범죄입니다. 뭐 그런 거 나오잖아. 여러분 어때요? 학교에서 누가 컨닝해. 컨닝해서 막 시험치, 내 앞에서 시험치고 있어. 니는 그렇게 해라 합니까? 여러분 고민하셔야 돼요. 그 상황 가운데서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고민하세요.